여기서 꽉 잡고 찍으면 되지 뭐. 이거 출발인가?
출발이 안 해, 왜?
금방 하겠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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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꽉 잡어.
잡았어.
무릎 그렇게 여기 쿠션이 있나?
우와. 저 바이킹 되게 무섭겠다.
올라간다.
어떡해!
올라간다.
저희 파랑색이 자꾸 떠가지고.
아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아, 올라간다. 지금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.
어떡해!
자, 다른 데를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높은 데까지 올라왔어요.
보지야.
내려간다, 내려간다.
근데 솔직히 나 저거 내려가는 거 너무 무서워.
그렇게 뭐 무섭지도 않구만.
나 내려갈 때 꽉 잡아.
아, 이거 꽉 잡아줄게. 네, 동굴을 통과하고 있습니다.
이제 내려갈 날이 얼마 안 남았어. 어떡해.
긴장되는 순간입니다.
저거
점점 올라가는 길을 위해 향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.
선장 봐봐, 선장.
저 앞에 바이킹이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.
아, 무섭겠다.
바이킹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.
저 내려갈 때 진짜 꽉 잡아.
아, 그렇게 아까 해봤는데 그렇게 무섭진 않지.
아, 무서워.
자, 저 검은 데를 통과하면은 드디어 이제 오르막길을 올라가서 내리막길로 향하게 됩니다.
내리막길이 나와. 내리막 여기에 타면 무서워?
아, 이 동굴 보세요, 동굴.
아니야, 떠나지 마.
아, 지금 여기는 암옥입니다.
자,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
너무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아까도 이만큼 올라갔어요. 으아!
우와!
딱 잡아. 뒤로 넘어갈 것 같아요. 저 밑을 보시면 저렇게 지금 위까지 계속 올라가고 다 있어요. 자, 드디어, 드디어. 자, 숨 꽉 참고 소리 질러. 하나, 둘, 셋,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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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우와!
아!
아! 아!
아, 다 왔어요.
아! 진짜 손에 땀.
우와. 으아.
우와, 무서워.
자, 두 번에 걸친 급류 타기 성공하고 이제 내릴 겁니다. 자, 스톱 버튼을 눌러주세요.